먼지야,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어요?
개봉 박수. 근데
짜잔. 맛있나봐. 망고 맛이에요.
이제 밑에 대지마. 밑에는 아빠 먹게. 안돼, 다쳐. 야, 이거 한.
3시간 먹겠는데?
먼저 아이스크림 깨물어 먹는 거야. 누가 알려줬어? 더운 여름을 이겨내기 위한 먼지
야, 너 코에 엄청, 먼지 코에 엄청 묻었어.
도전. 아, 맛있나 본데? 말 잘 듣네.
먼지야, 너무 귀엽다.
왜 깨물어?
먼지야, 깨물어봐.
깨물어줘?
귀여워.
눈이 지금 맛이 갔는데?
<laughs> 먼지야, 정신 차려. <laughs> 마약 같은 맛이야?
마지막이야.
먼지야, 마지막 한 입.
5초. 5, 4, 3, 2, 1. 또 눈이 자꾸 작아져서 안 되겠어. 눈이 커진다?
취하는 것 같아.
작아진다. <laughs> 커진다.
먼지야, 코에 너무 묻었어.
작아진다. 정신 못 차리네. 끝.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안 덥지?
안녕히 가십시오.
이제 안 덥죠?
이제 집에 가자. 집에 가자. 갈까? 가자. 무슨 맛인지 궁금해서 조금 먹어봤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